임대주택에 신청하려는 이유는 정말 다양한데요. 누구는 소득이 어느 정도 있지만 보증금을 납부할 여력이 없어서 초기 비용 부담이 적은 매입임대나 전세임대를 찾기도 하고 자산은 있지만 정기적인 소득이 없어서 월 임대료가 없는 장기 전세나 상호전환이 가능한 임대주택을 찾기도 합니다. 상황에 맞는 임대주택을 찾기 위해서는 다양한 임대주택 유형을 알아두시는 것이 좋은데요. 오늘의 공고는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직접 선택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 선택한 주택의 전세보증금 중 단 2%만 입주자가 부담하면 되기 때문에 초기 부담이 적습니다. 나머지 전세보증금은 저금리 대출 방식으로 지원되며 신용도에 관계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녀의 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신청 자격을 꼭 확인해 주시고 오늘 공고의 임대주택 유형도 알아가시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2024년 다자녀 전세임대주택 입주자 수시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자녀 전세임대주택은 해당 가구 구성원 내 미성년자가 2명 이상 포함되어 있을 때 지원되는 전세임대주택으로 신혼부부 전세임대주택과 함께 입주자를 수시 모집하고 있습니다. 각 유형별로, 유형별로 간단히 요약해보면 이렇게 표로 정리되는데요. 그 중에서 다자녀 전세임대는 전국에서 2250호를 모집하고 있으며 소득 기준이나 지원 한도액 등 기본 조건은 신혼일 유형과 매우 비슷합니다. 차이라고 한다면 입주자가 부담해야 하는 전세 보증금이 2%로 가장 낮다는 특징이 있는데 예를 들어 전세보증금 1억 원의 주택이라고 가정해보면 다자녀 임대주택은 보증금이 200만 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신혼일 유형은 500만 원, 2유형은 무려 2천만 원으로 무려 10배의 차이가 발생하기도 하네요. 이렇게 저렴한 보증금이 특징이 다자녀 전세임대주택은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 자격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 해당 가구에 2명 이상의 미성년 직계 비속이 포함되어 있어야 하며 다음 순위별 세부 자격 중 하나를 만족해야 하는데요. 순위별 세부 자격은 신생아 가구와 수급자 가구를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 1순위, 둘 중 한 가지만 만족하는 경우 2순위, 둘 다 만족하지 못하면 3순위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수급자가 아니라면 소득 및 자산 기준도 함께 충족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월평균 소득 70% 이하로 자녀 2명이 있는 한부모 가족이라면 월소득이 503만 원 이하, 4인 가구는 월소득 577만 원 이하, 5인 가구는 614만 원 이하, 6인 가구는 669만 원 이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자산 기준은 기본적으로 총 자산가액이 3억 4,500만 원 이하, 차량 가액 3,708만 원 이하여야 하지만 해당 가구에 2023년 3월 28일 이후 출생한 자녀가 있거나 현재 임신 중인 경우 1인당 10% 완화된 기준이 적용되며 최대 20%까지 완화된 기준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주지에 제한이 없어서 입주하고자 하는 지역 어디든 신청이 가능합니다. 서울 거주자가 원주로 신청해도 되고 김해 거주자가 서울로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전세보증금이 얼마나 지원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세주택을 직접 물색하여 선택할 수 있으며 해당 주택의 전세보증금이 전세금 지원 한도액의 250% 이내인 경우, 그리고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주거용 주택이라면 전세임대주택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전세금 지원 한도액은 각 지역별로 다르게 적용되며 수도권 지역은 최대 1억 5,500만 원, 광역시는 1억 2천만 원, 그 외 기타 지역은 1억 500만 원까지 가능하며 전세주택 외에도 월세주택도 선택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전세보증금의 98%는 LH에서 지원해드리고 나머지 2%는 입주자가 직접 부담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원받은 보증금에 대해 연 1%에서 2% 수준의 이자를 월 임대료로 환산하여 납부하면 되는데요. 금리는 지원받은 보증금에 따라 차등 적용되고 있으니 화면의 표를 참고해주시면 좋겠네요. 참고로 주택은 입주자가 직접 물색해서 선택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이때 공인중개사의 도움을 받게 될 때 발생하는 법정중개 수수료는 LH에서 부담하고 있으니 신청하실 때 반드시 공인중개사와 함께 주택을 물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의하실 점은 마음에 드는 주택을 발견하였음에도 해당 주택의 부채 비율이 90%를 초과하는 경우 선택할 수 없으니 이 점 참고해서 원하는 주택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은 온라인 신청을 원칙으로 LH 청약 플러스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올해 말까지 지자체별 수시로 모집하고 있으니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집 인원을 초과하는 경우 신청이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유의해 주세요. 신청하실 때 필요 서류를 스캔하여 첨부해 주셔야 하는데요. 첨부 파일은 확장자, 용량 기준을 반드시 충족해야 하므로 서류 식별이 불가하지 않도록 용량, 확장자, 서류 스캔 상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공통적으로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금융정보 개인정보 제공동의서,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가 있으며 신청자의 자격을 증명할 증명서들도 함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 또는 문의 사항이 있으시다면 콜센터 1670-0002로 문의해 주세요.
이것으로 2024년 다자녀 전세임대주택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신혼 1유형과 2유형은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기 때문에 각 유형별 장단점이 궁금하시다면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좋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